저 왼쪽 뚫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보다 여긴 차 뒤에 애들이 많아.
아니, 사람들 많이 데리고 와야 돼, 여기.
지금 얘기를 해도 다 저기 붙어 있다니까.
데리고 오면 안 돼, 여자분이 좀. 아이고.
어우, 어우.
바짝을 오라고 하는데
네, 그래도 선생님 젊은 척이 나가십니다. <laughs>
나
네, 올프레, 올프레스입니다.
육십, 육십 넘었어요. 육십이입니다. 육십삼.
아, 아, 그런데 그렇게 예, 더 다람쥐를 비해서 더 젊다고 생각하시는가 봅니다. 네.
육십칠 감.
네.
거의 건전한.
작전을. 작정은 작정 개시.
아, 밉시다! 밀자. 아, 밉시다!
네, 일단 젊은 분들께서 예, 예, 여기 뒤에 예, 예, 뒤에 장성한 젊은 분들이 오셨네요. 네, 예, 예, 장성한 젊은 분들이 예, 좀
민다고 해서
같은 경우에 아줌마들이 잡아야 돼요.
예, 덩치 좋은 젊은 분들이 예, 몇 분이 그래도 오셨네요.
아, 젊은 남자들 앞으로 붙어주세요.
그러니까 경찰이 문제야. 그러면 뒤로 나가세요. 뒤에서 미세요.
여자분들도 뒤에 준비하고 있다. 남자분들 도와주세요.
경찰들 일로 여기 한두 명 자꾸 나오고 그냥 아니 뭐가 되지 이런 밟아버려요. 아니 경찰들은 그래서 그러면 자기네가 적당히 좀 하라고 그랬더니
돌아갑시다.
어딜 돌아가요?
몇 명, 몇 명, 삼십 대, 삼십 대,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삼십 명을 모집으로 삼십 명이나
이십, 삼십 대. 자, 등치 큰 이십, 삼십 대.
네.
지금 제가 눈이 안 보여갖고 누가 누군지 모르니까.
네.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손. 체격, 체격, 체격 큰 이십, 삼십 대, 이십, 삼십 대.
네.